안녕하세요. 우리는 거인 골리앗과 어린 소년 다윗과의 대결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골리앗에게는 칼과 창이 있었지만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은 성경의 가장 극적인 장면이며 우리에게 매우 유명한 일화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했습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을 두려워하며 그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이스라엘은 참아내야 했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을 만나러 왔던 다윗은 그런 골리앗을 보고 그와의 대결을 결심했습니다. 거인 골리앗과 어린 소년 다윗과의 대결의 결과는 불보듯 분명했습니다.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나오는 골리앗을 향한 다윗의 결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너는 칼을 차고 투창을 들고 나에게로 나왔으나 나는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 곧 만군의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너에게로 나왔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칼과 창을 들고 나온 골리앗은 다윗의 물맷돌에 쓰러지고 다윗은 쓰러진 골리앗의 칼로 그의 목을 베었습니다. 거인과 어린 소년의 대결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 다윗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몸부림은 골리앗과 다윗의 대결과 같이 일방적인 결과를 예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사업장이나 학교, 그곳에서 부닥치는 세속의 힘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지는 우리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우리의 싸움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갈 뿐입니다. 바르고 다른 사람 살아가기입니다. 오늘 내가 직면한 가장 큰 싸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그의 이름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고 실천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세상을 향해 보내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저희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나약함이 하나님 이름 앞에 감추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신뢰하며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이 하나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싸움이 하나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는 하나님의 군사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